베이비워십 친구들, 예배를 시작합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베이비워십 친구들, 여기저기 예쁜 꽃들이 피어나는 봄이 왔어요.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었나요? 우리 친구들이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모든 베이비워십 선생님들은 항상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지내다가 우리 다시 만나도록 해요. 그러면 우리 이제 신나게 베이비워십 예배를 드리러 출발해 볼 거예요. 같이 기도하고 예배 드리러 출발해 볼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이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오늘 우리가 즐겁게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듬뿍 받는 그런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베이비워십 친구들 환영합니다.
윙윙 친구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예!
WING
윙윙!
윙윙 친구들
와, 베이비워십 친구들 너무너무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정말 정말 환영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우후!
WING 윙윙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 예, 예, 예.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WING 윙윙.
안녕.
내게 흐르는 생명의 강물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 하늘의 문을 열어 생명수를 우리에게 부어주소서. 깊은 우물이 샘솟네. 생명수가 일어나네. 우리 함께 춤을 추세 주의 강가로. 깊은 우물이 샘솟네. 생명수가 일어나네. 함께 뛰며 기뻐 뛰세 주의 강가로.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We cry out to, we cry out to you, Jesus. 내게 흐르는 생명의 강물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 하늘의 문을 열어 생명수를 우리에게 부어주소서. 깊은 우물이 샘솟네. 생명수가 일어나네. 우리 함께 춤을 추세 주의 강가로. 깊은 우물이 샘솟네. 생명수가 일어나네. 함께 뛰며 기뻐 뛰세 주의 강가로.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We cry out to, we cry out to you, Jesus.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We cry out to, we cry out to you, Jesus. 주님의 이름 외치면서 주께 나아가리. 주님의 이름 외치면서 주를 따르리.
와우! 베이비워십 친구들, 이번에는 우리 주님을 따라서 다 같이 왼쪽으로 가볼 거예요.
모두 모두 준비하고 하나, 둘, 셋.
주 따라 왼쪽으로 왼쪽으로 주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다 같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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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e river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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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주 따라 왼쪽으로 왼쪽으로 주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다 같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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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e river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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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따라 왼쪽으로 왼쪽으로 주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다 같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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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e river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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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We cry out to, we cry out to you, Jesus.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We cry out to, we cry out to you, Jesus.
베이비워십 친구들, 우리들의 영웅 슈퍼히어로 예수님을 만날 거예요. 우리 모두 모두 일어나서 선생님이랑 점프 점프 해볼까요? Hey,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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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밝은 태양 비추시며 밤하늘의 달을 만드신 주 우리에게 빛난 별 주셨죠.
Wow! 박수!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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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신난다! 유후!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새들 노래하게 하고 나에게 멋진 꿈 주셨죠.
우, 유후!
내게 기쁨 주신 주 예수님, 예수님은 나의 영웅 슈퍼스타 내 친구.
누구요? 예수님! 슈! Hey! Hey!
예수님은 나의 영웅 슈퍼스타 내 친구.
슈! 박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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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와라, 야!
뽀로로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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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박수! 이번엔 누가 나올까?
코코몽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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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와라, 야!
번개맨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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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멋진 슈퍼스타. 예수님은 나의 영웅 슈퍼스타 내 친구 예수님은 나의 영웅 슈퍼스타 내 친구.
슈! 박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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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로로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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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라, 야! 나와라, 슝!
코코몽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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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맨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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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진 슈퍼스타.
누구보다? 와, 예수님 최고!
시작! 예수님과 함께 노래할 때 나는 너무 좋아요. 예수님과 함께 춤출 때에 나는 너무 신나요. 랄랄라 어디에 있든지 랄랄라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 가장 좋아요. 예! 안녕. 예수님과 함께 노래할 때 나는 너무 좋아요. 예수님과 함께 춤출 때에 나는 너무 신나요. 랄랄라 어디에 있든지 랄랄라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 가장 좋아요.
한 번 더!
랄랄라 어디에 있든지 랄랄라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 가장 좋아요. 예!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 선생님이랑 같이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 하나님께 찬양 드리고 예배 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코로나가 하루빨리 잠잠해져서 우리 모두 함께 모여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건강 더욱더 보살펴 주시고 우리 매일 주님 생각하면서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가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시간이에요. 주님, 우리의 정성과 사랑을 받아주세요.
나의 마음을 모아 주님께 드려요. 나의 두 손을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나의 마음을 모아 주님께 드려요. 나의 두 손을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나의 작은 입술을 열어 주님께 드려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 나의 정성과 마음을 하나님이 아시고 좋은 향기로 나를 받아주세요.
친구들, 선생님이랑 예물 위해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 또 한 주간 건강하게 있다가 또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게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아이들을 더욱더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각 가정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믿음이 쑥쑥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이 정성과 마음을 다해 주님께 예물 드립니다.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주님의 사랑이 이 세계 가운데 더욱더 확장될 수 있도록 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와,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 최고! 예배 드리는 모습이 정말 최고예요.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요, 3월의 암송 말씀 선생님이랑 같이 암송할 건데 준비됐나요? 자, 준비 시작!
3월의 암송 말씀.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서도 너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열왕기상 3장 12절 말씀. 아멘.
우와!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 암송 말씀도 정말 정말 멋지게 잘 암송해 주었어요. 우리 친구들 기억하고 있나요? 3월 25일까지 베이비워십 밴드에 우리 친구들이 암송 말씀을 암송하는 영상을 올리는 거 기억하고 있지요? 3월 25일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우리 친구들 서둘러서 베이비워십 밴드에 암송 영상을 올려주세요. 선생님이 멋지게 암송 영상을 편집해서 다음 예배 때 함께 틀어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잊지 말고 암송 영상 꼭 올려주세요. 친구들, 이제는요, 우리 말씀 속 이야기를 함께 들어볼 시간이에요. 오늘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줄 말씀 속 이야기는요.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어요 라는 이야기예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베이비워십 친구들. 저는 솔로몬 왕이랍니다. 저는 이 나라를 정말 잘 다스리고 싶어요. 그러려면 하나님께 기도해야 한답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어떻게 다스리면 좋을까요?
솔로몬 왕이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밤에 잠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날 밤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솔로몬아, 너에게 무엇을 주면 좋겠느냐?
하나님, 제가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친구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어떻게 해주셨을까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너의 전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너의 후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너의 구하지 아니한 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열왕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아멘.
솔로몬 왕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백성들의 어려운 일을 지혜롭게 해결해 주었어요. 그리고 다른 나라 왕들도 솔로몬에게 지혜를 배우러 왔어요. 솔로몬보다 지혜로운 왕은 없었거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많은 재물과 영광도 주셨답니다.
하하하하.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 기도해 보세요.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 주실 거랍니다. 하하하.
와우! 우리 친구들, 말씀 속 이야기 잘 들어보았나요? 우리 친구들도 솔로몬처럼 어렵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혹시 걱정되거나 힘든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우리 친구들이 되어 보아요. 하나님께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하고 기도하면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실 거예요. 그럼 우리 친구들 같이 선생님이랑 기도해 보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이 어려운 순간이나 잘 모를 것 같은 궁금한 순간들이 왔을 때 하나님께 주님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하고 기도해서 하나님의 지혜로 모든 일들을 이뤄나가는 그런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잠깐! 우리 친구들, 오늘은요, 특별한 순서가 기다리고 있어요. 바로바로 3월의 생일 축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요! 우리 다 같이 3월에 생일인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의 생일을 축하해 줄까요? 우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이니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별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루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랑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미나의 생일 축하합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